What is the greatest thing of Seoul?
The greatest?
Uh-huh.
The people.
Oh, people? Oh, that's so sweet.
Everything.
什么后面？
看后面学。
영화를 만드는 일은 오랫동안 해왔지만 기획이라는 게 있고 각본이라는 게 있으니까 어떤 영화가 될지 이렇게 머릿속에 미리 그리고 만들어 왔죠. 근데 이번에는 완전히 다르잖아요. 각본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무엇이 어떤 작품들이 응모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작품의 성격과 수준이 결정되는 거니까 어찌 보면 사실 영화가 좀 별로 안 좋게 만들어졌어도 워낙 응모된 작품이, 출품된 작품이 별로였다라고 도망갈 구멍도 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하여간 걱정도 되고 또 기대도 크게 하고 그랬습니다. 근데 아까 시장님이 요리라는 표현을 쓰셨지만 정말 식재료가 좋아서 그 덕에 좀 많이 거칠기도 하고 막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좀 복합적이고 그런 풍요로운 그런 맛을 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재미있는 작품들을 많이 보내주신 서울시민 그리고 또 외국인 여러분께 참 고맙다는 말씀 전하고 싶어요. 전통적인 우리가 익숙한 관광 영화, 홍보 영화라는 것은 또 한켠에서 계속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계속 그런 것만 하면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? 그리고 또 그런 아름다운 희망찬 그런 또 랜드마크 위주의 영화라는 것은 결국 거짓말인 것이고 그것을 믿을 사람도 사실 없죠. 우리가 다 거짓말인 줄 알고 보는 거죠, 사실. 이 정도 규모의 대도시에 이 정도 역사를 지닌 오래된 도시가 여러 가지 면을 갖고 있는 건 당연한 일이죠. 어두운 부분이 있어야 또 밝은 부분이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정말 살아있는 사람들이 주인인 도시고 그 사람들의 모습만큼은 적어도 이 고진감래에서도 얼마나 성실하게 노력하고 애쓰고 또 즐겁게 놀고 그런 밝고 아름다운 모습이 주로 많이 담겨 있으니까 그런 걸 봐주시기 바랍니다. 해석하면 재미 없어지죠. <laughs> 제가 찍은 것도 아니고 찍어서 보내주신 것들을 저희는 그냥 이렇게 각본이 없으니까 어디선가는 출발점을 잡아야 되겠는데 이게 모자이크 조각들이 막 수천 조각이 이제 이렇게 뿌려져 있는 가운데에서 어디부터 이걸 시작해야 되나. 그래서 뭔가 이쁜 조각을 하나 집어서 붙여봤어요. 근데 이게 전체 그림의 어느 부분에 들어갈지도 모른 채로 하나를 놓고 거기서 이렇게 좀 자유로운 시적인 연상처럼 이 다음에 뭐가 흐름이 좋을까 이렇게 리듬도 만들고 또 시각적으로 이렇게 유사한 것들을 연결시키기도 하고 이렇게 정말 자유롭게 즉흥적으로 막 붙여나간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다가 또 새로운 작품이 들어오면 그거 보고 또 집어넣고 그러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한 장면 한 장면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하기보다는 전체로 봤을 때 흐름과 다양성과 이런 것들을 위주로 만들었습니다.
잘 부탁하시겠습니까?